맥주잔에 소주 담아서 두 잔 마시면 되지. 술을 드시면 얼굴이 금방 빨개지시는 분들이 있죠. 자, 이분들은 술은 60가지 이상의 질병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췌장염, 알코올성 간염, 간경변, 뇌졸중, 고혈압, 당뇨병, 알코올성 치매까지. 그리고 구강암, 인두암, 후두암, 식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너무 많습니다. 한 잔은 오케이죠. 두 잔째 드실 때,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다짐을 하십시오. 두 잔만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저희 아버지께서는 맥주잔에 소주 담아서 두 잔 마시면 되지 그러시는데요. 자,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두 잔의 기준, 바로 표준잔입니다. 주종별로 걸맞는 잔이 따로 있죠. 정말 신기하게도 이 주종별 표준잔으로 드시면 한 잔당 알코올 12g 정도를 섭취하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두 잔이니까 하루에 25g가량으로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는 건데요. 그 이유는 하루 30g 이상의 알코올 섭취는 당뇨병의 위험을 높이고요. 50g 이상의 알코올을 섭취하게 되면 각종 암의 발병률이 3배까지도 높아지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코올은 하루에 딱 25g까지만, 딱 두 잔, 거기까지만 드십시오. 아, 그리고 술을 드시면 얼굴이 금방 빨개지시는 분들이 있죠. 자, 이분들은 아세트알데히드 탈수소 효소가 부족한 분들이에요. 우리가 술을 마시면 체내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고 하는 발암물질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걸 분해하는 효소, 아세트알데히드 탈수소 효소가 부족한 사람의 경우에는 이 물질의 농도가 금방 높아지고 쉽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체내에서 더 문제가 되는 거죠. 한국인의 35%가량은 이 효소가 매우 부족해요. 음주 후에 얼굴이 새빨개지시는 분들, 술 한 잔도 독입니다. 운동이 좋다는 건 다 아시죠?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비만 모두 개선해주고 배변을 도와주고 에스트로겐 대사도 개선시켜주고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이게 암을 자라게도 만들거든요. 농도를 감소시켜서 대장암, 유방암을 비롯한 각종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그야말로 만병통치약 수준입니다. 그럼 운동은 얼마나 하는 게 좋을까요? 1, 5, 3, 0으로 외우세요. 일주일에 5일 이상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하는 겁니다. 운동 강도는 땀이 살짝 날 정도면 됩니다. 이 강도를 중강도라고 하고요. 옆 사람과 가벼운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정도면 되는 건데, 예를 들면은 빠르게 걷는 운동, 그리고 댄스, 자전거 타기, 요가, 골프, 배드민턴 같은 운동들이 있습니다. 가사활동이나 직업활동만으로도 신체활동이 충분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은 일일 뿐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독이 되니까 따로 시간을 마련해서 운동도 하시고 스트레스도 푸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네요. 비만은 당뇨, 고지혈증, 심혈관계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되고요. 대장암, 유방암, 자궁암, 신장암, 전립선암, 췌장암의 위험을 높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1530 운동, 식사요법 병행하시면 체중 조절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적정한 체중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신의 키에 맞춰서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키가 181cm니까 71에서 72kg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자, 번거로우시면 체질량 지수를 25 미만으로 유지하시면 되는데요. 본인의 몸무게를 미터 단위로 환산한 본인의 키의 제곱으로 나눠야 되는데, 계산하는 게 조금 이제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복부 지방을 반영하는 허리 둘레를 재시면 됩니다. 남자는 90, 여자는 85cm 미만으로 조절하십시오. 예방접종 지침에 따라서 B형 간염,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접종을 받으세요. 우리나라 간암 환자의 70%는 B형 간염과 관련이 되어 있고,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자궁경부암을 일으킵니다. 앞서 말씀드린 B형 간염 바이러스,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비롯해서 C형 간염 바이러스, 에이즈의 원인인 인간 면역결핍 바이러스도 성생활을 통해서 전염이 가능합니다. B형, C형 간염 바이러스는 간암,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자궁경부암, 인간 면역결핍 바이러스는 카포시 육종과 같은 암을 일으킵니다. 특히 성파트너가 많은 경우에는 콘돔을 사용하시면 상당 부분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작업 중 발암물질을 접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백혈병을 일으키는 벤젠, 폐암을 일으키는 석면이나 유리규산 등이 대표적입니다. 직업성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선은 우리가 노출되는 그 물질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것은 물질 안전보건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작업장에 비치되어 있을 테니까 한번 찾아보시고요. 만일 찾기 어려우시면 안전보건공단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직업성 암 예방하기 위해서 원천적으로 발암성 물질을 다른 안전한 물질로 대체할 수 있다면 제일 좋을 텐데요. 불가피하게 사용하게 된다면 주로 호흡기나 피부를 통해서 인체로 침투하는 이 물질들의 특성을 고려해서 환기, 배기 설비가 잘 갖춰진 곳에서 반드시 적절한 보호구를 착용하신 채로 작업하십시오. 자, 마지막 검진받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일반 건강검진과 함께 위, 간, 대장, 유방, 자궁경부암, 폐암까지 총 6대 암에 대한 암검진을 국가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모두 무료입니다. 그런데도 일반 건강검진은 검진 대상자의 75%, 암검진은 55% 정도만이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검진 꼭 받으십시오. 위암의 경우 조기 진단이 되면 90% 이상 완치 가능하고, 대장암과 자궁경부암은 암 검진으로 전암 단계의 병변을 발견해서 아예 제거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도 조기 진단만 된다면 유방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암을 완치할 수가 있습니다. 사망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위암의 경우 전체적인 사망률을 32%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대장암 사망률은 33%, 간암 37%, 유방암 35%, 자궁경부암 사망률은 무려 70%의 감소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검진을 통해서 반드시 조기에 발견하는 노력을 기울이십시오. 조기에만 발견한다면 암은 결코 두려운 병이 아닙니다. 두 번, 세 번 돌려보시고 메모도 하셔서 건강 꼭 지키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